영어 독해 기본 일 올림포스 유닛 십이의 Practice 삼 들어갑니다. 단어부터 보고 가십니다. Project leader, project leader 평이하죠. Disagreement, agreement는 일치, 동의, disagreement 부정어죠. 의견 차이, 이견이라고 합니다. 이견 또는 불일치. Disagreement, emerge, emerge 나타나다. Expect, expect 예상하다, 기대하다. Remain hidden, remain hidden. 이때 remain은 이형식 동사이고요. 대표적인 비동사와 같은 부류입니다. 어, 이러이러한 상태로 남아있다. 숨겨진 상태로 있다. 숨겨져 있다예요. Be hidden과 같습니다. Seek out, seek out, 찾아내다, 탐색하다. Different views, different views. 다른 견해, 그 말은 다양한 견해. 이렇게 번역하고 있고요. Snap decision, snap decision. Snap이 짤칵, 그죠? Snap. 순간적으로 포착하는 snap이라고 그래요. 이게 짧게 순간적으로 한 결정을 성급한 결정이라고 합니다. Snap decision. Conflicting viewpoint, conflicting viewpoint. 충돌하는 견해, 상반되는 관점, 상충하는 관점. 그렇게 됩니다. 어렵네요. Resolve, 해결하다. Defer to, to부정사 아닙니다. 전치사입니다. 음, 전혀 아닌 것 같은데요. 누구누구의 의견에 따르다 또는 그의 판단을 따르다. 이렇게 한마디로 어, 그의 말에 수긍한다. 예, 그를 따른다. Defer to. 오, 처음 나온 단어 같아요. Defer to. 그 다음 좀 어려운 단어 due consideration. Consideration이 고려인데요. Due 마감 시한 아닙니다. Due 마땅한, 적절한, 정당한 의미로서 심사숙고라는 말입니다. 충분한 고려. Due consideration, 충분한 고려. 잘 보세요. 그 다음 aspect, aspect 측면, 양상. 자, 또 어려운 거 나왔네. 단어의 구성은 쉽지만 의미가 어려워요. Look to someone, look to 사람, 누군가 쪽으로 향하다. 어, 누구누구에게 기대다 또는 기대하다로 여러분 책에서는 번역되어 있습니다. 의지하다, rely on, depend on, look to, 누구누구에게 기대다, 의지하다. 여러분 교재에서는 기대하다로 되어 있어요. 마치 이것처럼. 그러니까 생각류 동사니까 어떻게 되겠어? 목적어가 있고 목적격 보어가 나오겠죠? 예. 목적격 보어 to부정사와 함께 연결돼서 쓰고 있습니다. 다음 be open to, 뭐뭐에 개방되어 있다. Be open to. 아이고 어렵네. Disagreement, remain hidden, seek out, different views, snap decision, conflicting viewpoint, 상반되는 관점, 상충하는 관점, defer to, defer to, due consideration, due consideration, look to someone, 기대하다, be open to. 어이구, 단어는 많지 않은데 좀 어렵네요. 본문 보시겠습니다.
Project leaders should not be surprised when disagreements emerge within the team. 팀 리더, 프로젝트 리더는 뭐 해서는 안 됩니까? 수동태 썼죠? 놀라서는 안 된다. 뭐 할 때? Disagreements, 이견들이 나타날 때, 팀 내에, within, 팀 안에서 의견 불일치, 이견이 등장할 때, 팀 프로젝트 리더들은 놀라게 되어서는 안 된다. 놀라지 마라. In fact, they should expect them. They 나오고 them 나오죠? 이 they와 이 them은 틀립니다. 사실상 they, project leader, 프로젝트 리더들은 them, disagreements, 이견을 예상하고 있어야 한다. 어, 팀 리더로서의, 프로젝트 리더로서의 자질을 얘기하죠. If they remain hidden, 이때 they는 뭐야? disagreements입니다. 계속. 만일 그러한 이견들이 계속 숨겨져 있는 상태라면 the leader may even want to seek them out for at least two reasons. 자, for 나오고 reason 나오죠? 이유로 원인을 나타냅니다. 최소한 적어도 두 가지 이유로 리더는 뭐 할 수도 있다? 심지어 원할 수도 있다. 그러한 them 또 나오네요. 그러한 이견들을 seek out, to seek out, 찾아내고 싶어 할 수도 있다. 다시 한번. 이견이 여전히 숨겨져 있는 상태라면 지도자는, 리더는 최소한 적어도 두 가지 이유로 그러한 이견을 찾아내고 싶어 할 수도 있다. First, second, 두 가지 이유입니다. Different views can bring with them good ideas about the project and how it might be run. 자, 첫 번째로 다양한 의견은, 다양한 견해는 가져올 수 있다. 무엇을? Bring의 직접 목적어. 좋은 아이디어를. 유익한 통찰했죠? 좋은 생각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뭐에 대하여? 그 프로젝트에 대하여. 그럼 with them 뭐냐? 이 them이 가리키는 것은 요겁니다. Different views. 다시 한번. 다양한 견해는 그 다양한 견해와 함께 가져올 수 있는데 무엇을? 그 프로젝트에 대한 유익한 통찰, 좋은 아이디어를 가져올 수 있고요. 한 개 더 있어. Bring의 직접 목적어로. 요거야. 간접 의문문. 자, it 그것, the project를 말합니다. 요거. 그 프로젝트가 might be run 수동태입니다. 운영되어질 수 있는 방식을 가져와요. 다시 한번 직 간접 화법으로 해석해 보면 그 프로젝트를 어떻게 운영시켜야 할지, 작동시켜야 할지, 그리고 그 프로젝트에 대한 좋은 아이디어를 다양한 이견과 함께 다양한 이견 그 자체들은 또 가져올 수 있다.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bring with them에서 with them을 빼고 나면 다양한 의견은 프로젝트에 관한 좋은 아이디어와 그 프로젝트를 어떻게 운영할 것인지에 관한 음, 좋은 생각을 갖다 줄 수 있어요. 이렇게 된 겁니다. 됐습니까? 예, 좀 어렵지만. 자, although snap decisions about project changes should be avoided. 끊어볼게요. 자, 접속사죠. 양보의 부사절이라고 하는 비록 성급한 의사결정이 뭐에 대한 프로젝트 변경에 관한 성급한 의사결정이 should be avoided. 예, 회피되어야 한다. 피해져야 된다. 그것은 해서는 안 된다라는 말입니다. 다시 한번 프로젝트 변경에 대한 성급한 결정은 피해져야만 하지만 leaders should be open to new and better ways to run the project. 지도자들은, 리더들은 열려 있어야만 합니다. 뭐에? 새롭고 더 나은 방법에. 뭐 할? 예, way to 부정사죠. 그 프로젝트, 프로젝트를 운영할 어, 새롭고도 참신하고도 더 좋은 방식에 예, 마음이 열려 있어야만 합니다. 거부하면 안 돼. 예. 성급한 프로젝트 변경에 대해 성급한 결정도 해서는 안 되지만 또 뭐야? 프로젝트를 운영할 참신하고 더 좋은 방식에도 또 귀를 기울여야 된다 그 말이야. Second, 두 번째로 when conflicting viewpoints are found, 아, 상충하는 견해가 발견되면 수동태죠. 이견이 충돌하는 이견이 상반된 관점이 발견되면 they are more easily resolved. 자, resolved. They가 가리킨 뭐요? 요겁니다. 상충하는 견해. 사람 아니요. 상충하는 관점이 발견되면 그러한 이견들은 어, 좀 더 쉽게 해결됩니다. 언제? Earlier, 더 초기에, 빨리. Rather than later in the project. 프로젝트 후반보다는 오히려 초기에 더 쉽게 해결될 수 있어요. 어, 곪아 터지지 않고 문제가 초기에 발견되면 그 초기에 해결되기 쉽지 나중에는 안 된다. 곪아 터진다. 안 된다. 그 말이에요. 여기 earlier rather than later. 나중보다는 오히려 더 이른 시점에 프로젝트의 후반부보다는 오히려 어, 초기에 에, 그러한 상충되는 견해들은 더 쉽게 해결된다. 그 말이네요. 됐나요? 예. Although team members may disagree about one or another aspect of the project. 끊어볼게. 비록 팀원들이, team member may disagree. 예. 동의하지 않을지라도, 이견을 가질 수 있을지라도, 뭐에 대해서? 그 프로젝트의 한두 가지 측면에 대해서, one or another aspect, 그 프로젝트의 한, 한 가지 또는 다른 측면에 대해서 may disagree, 예, 의견을 달리 할 수 있을지라도 most simply want their ideas considered and resolved. 이때 most 이게 명사 주어입니다. 대부분의 팀원들은 그 말이에요. most 대부분의 팀원들은 그저 원할 뿐이다. 뭐가 뭐하기를 목적어, 목적격 보어인데요. To 없이 쓰인 수동태 부정사. To be 생략. To be considered and resolved야. 생략해버린 거야. 그들의 아이디어가 충분히 고려되거나 되고 resolved, to be resolved, 해결되어지기를 원할 뿐이다. 이견은 가질 수 있지만 자기들이 가진 아이디어가 고려받고 해결되어지기를 원할 뿐이에요. 불평을 하지만 The team tends to look to the project leader to play the lead role in resolving differences. 일단 끊어볼게. 팀이라고 하는 것은 tend to look to, 예, 기대하는 경향이 있다. 누가 뭐 하기를 프로젝트 리더가 to play the lead role, 주도적인 역할을 하기를 기대하는 경향이 있다. In ing 뭐 하는 데 있어서 차이, 어떤 차이? 의견 차이를 해결하는 데 있어서 프로젝트 리더가 주도적인 역할을 하기를 기대하는 경향이 있다. 됐나요? And 그리고 members will generally defer to the leader if they believe that their views have been given due consideration. 의미 어려운 거. <laughs> 그리고 팀원들은 일반적으로 따를 것이다. The leader, 리더의 의견을 따를 것이다. 만약 그 팀원들이 믿는다면 뭐라고? 그들의 의견이 be given입니다. 받는 거죠. 예, due consideration, 충분한 고려가 되었다면, 되었다고 그들이 믿는다면이죠. 다시 한번 그들의 견해가 due consideration, 충분한 고려가 되었다. 충분한 고려를 받았다 라고 그들이 믿는다면 팀원들은 일반적으로 리더의 의견을 따를 것이다. 이렇게 되네요. 어이구요, 주제가 상당히 어렵네요. 네, 내용 한번 보겠습니다. 프로젝트 리더는 팀 내 이견을 두려워하거나 피하지 말고 적극적으로 발견하고 해결함으로써 프로젝트의 질과 팀워크를 향상시켜야 한다라는 암묵적 내용이네요. 내용 정리 봅시다. 이견이라 하는 것은 자연스럽다. 이견의 긍정적 측면과 조기 해결의 중요성을 얘기한 다음에 리더 역할로 마무리하고 있어요. 팀에서 disagreements, 이견 충돌은 당연히 생길 수 있으며 리더는 이것을 놀라워하지 말고 예상까지 해야 된다. 오히려 리더는 이러한 팀의 어떤 그런 이견을, disagreements를 의도적으로 찾아내야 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관점은 좋은 아이디어나 더 나은 운영 방식을 제시할 수 있다. 다만 성급한 결정, snap decisions는 피하고 유연한 태도로 접근하는 것이 중요하다.
갈등은 프로젝트 초기에 드러나고 해결되는 것이 더 효과적인데 대부분의 팀원은 자신의 의견이 존중되길 바라며 또 그렇게 느끼면 리더의 결정을 defer to 따르게 됩니다. 팀은 리더가 갈등 해결의 중심 역할을 하기를 기대합니다. 리더는 갈등을 피하기보다는 건설적으로 해결하는 역할을 수행해야 한다 라고 지금 메시지를 전하고 있어요. 리더는 팀 내 이견 숨기지 말고 건설적으로 다루어야 하면서 이를 통해 더 나은 아이디어 도출과 갈등의 조기 해결이 가능해진다 라고 이 글은 맺고 있습니다. 어이구, 어렵습니다. 예, 여러분 실제 경험과 사회생활 속에서의 삶의 경험과 이 내용을 한번 매칭해서 어떤 일이 예, 이 글 내용과 일치하는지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열공!